상수 a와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을 L이라 그러래요. 그러면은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면 지금 좌표 평면에 지금 이렇게 x축, y축 지수함수인데 밑이 1보다 큰 거니까 얘는 이렇게 증가한 함수겠죠. 얘가 y는 a의 x제곱 함수고, 그리고 위의 점 여기를 a라 그럴게요. T, a의 t제곱인데 접선 얘가 지금 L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의 이름은 y는 기울기는 요거 미분한 다음에 t를 넣은 거죠. 접점의 좌표. 그 지수함수를 미분하면 ax 곱하기 lna잖아요. 그럼 여기 t를 넣은 거니까 a의 t제곱 곱하기 lna, 얘가 기울기고, 그리고 x-t 더하기 a의 t제곱, 지금 요게 이제 접선이에요. 됐죠? 뭐라 그랬냐면 a를 지나고 얘의 수직인 직선, 그 직선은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는 90도일 거고 x축이랑 만나는 점을 B라 그러고, 그다음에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하래요. 그때 AC 길이 그리고 AB 길이의 B가 t가 1에서 최대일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실제로 이거를 점을 좌표를 구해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이거 넣고 풀어도 되지만 길이의 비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죠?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결국 이거 대 이거의 비는 이거 대 이거의 비랑 똑같은 거죠. 이게 삼각형 닮음의 성질이잖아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요거의 두 개가 닮음이니까. 맞나요? 그러면은 AC에 해당하는 건 요 길이고 그건 x좌표가 t니까, 그래서 결국 얘는 t라고 쓸 수가 있고, 그럼 얘는 요 길의 좌표를 구해서 요 길이를 찾아내면 되겠죠. 그러면 얘를 구하려면 이 선의 방정식을 세워야 되고, 얘는 기울기가 얘랑 수직이니까 여기 역수에 빼기 붙인 거잖아요. 그래서 파란 선은 y는 마이너스 a의 t제곱 lna 분의 1, 그리고 얘도 t, a의 t제곱 얘를 지나게 되는 거고, 그럼 이 점은 절편이니까 y가 0일 때 x를 찾는 거죠. 그래서 넣으면은 0은 마이너스 a의 t제곱 lna 분의 1 x 마이너스 t 더하기 at제곱을 만족하는 x값을 찾으면 되는 거고, 됐나요? 그럼 이게 0이 되려면 우선 여기 t를 없애야 되니까 x는 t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추가로 여기 얘랑 남는 거 곱해서 얘를 없애면 돼요. 빼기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 그쵸. 더하기 a에 2t제곱 곱하기 lna를 추가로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X에 얘를 넣으면은 t는 사라지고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 약분되고, 약분되어서 a의 t제곱이 남는데 이거 빼기니까 0 되는 거잖아요. 헷갈리면은 이항 시킨 다음에 곱하고 이항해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b의 좌표가 t 플러스 a의 2t제곱 ln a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얘의 b는 요 길이니까 얘에서 t를 빼면 이제 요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요거는 a의 2t제곱 ln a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됐나요? 그럼 이 값이 t가 1에서 최대인데요. 근데 얘는 t가 변함에 따라서 지금 여기 두 개가 있는 거고, 그럼 이거에 대한 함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T에 대한 함수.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함수 얘를 ht라는 함수라고 생각하면은 요 함수의 개형을 생각하려면 요거를 미분해야겠죠. 근데 몫의 미분법이잖아요. 지금 요거 나누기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니까. 그러면 h''t를 생각해보면 얘는 몫의 미분법에 의하여 a의 2t제곱 a의 ln a 얘를 일단 제곱을 하는 거죠. 제곱. 그 다음에 미분 그냥 요거 미분하면 1이니까 1은 생각하고 a의 2t제곱 곱하기 ln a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냥 미분이잖아요. 그래서 t는 그냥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ln a 상수잖아요. 상수니까 얘는 그냥 적어놓고 헷갈릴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는 거죠. 그 지수함수니까 a의 2t제곱에 ln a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합성되어 있으니까 요거 미분한 거 2도 한번 이렇게 곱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됐나요? 근데 얘가 t가 1에서 최대란 말은 1에서 극점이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1 넣으면은 0이 되어야겠죠. 그럼 여기에 분자에 1 넣으면 0이니까 t에다 1 넣으면 정리하면은 a의 제곱 ln a 빼기 요거는 a의 제곱 ln a의 제곱 곱하기 2 얘가 0 이렇게 나와야 되고, 지금 a는 0일 수가 없죠. 지수 함수의 지금 밑이니까. 그러니까 이거 날릴 수 있고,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ln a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2ln a 얘가 0이니까 ln a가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e의 2분의 1제곱이 a이기 때문에 a는 얼마? 루트 2. 정답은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